사도들은 삶의 방향을 땅끝을 향해 돌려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시간에 살펴본 것처럼 두 사도들은 그냥 예루살렘으로 되돌아가 버렸습니다. 한 것이라곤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길 위에 있는 사마리아 마을에서 복음을 전한 것이 고작이었습니다. 이미 언급한 것처럼 그 두 사도가 사마리아를 찾아갔던 것은 그것이 마땅히 행하여야 할 일임을 깨달았기 때문이 아니라 소문 사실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애당초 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의 사마리아 방문 목적이 성취됨과 동시에 그들이 지키고 싶어 했던 예루살렘으로 되돌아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예루살렘을 지키고 싶어 했던 그들의 행동이 계속 예루살렘 사수로 이어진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빌립의 경우는 달랐습니다. 유대교의 대박해를 피해서 예루살렘을 떠난 빌립이 사마리아에 당도한 것은 그가 갈 곳이 없었거나 혹은 그냥 가는 대로 가다 보니 우연히 사마리아에 이른 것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히브리파 유대인들인 사도들과는 달리 빌립이 헬라파 유대인이긴 했지만 그러나 유대인은 역시 유대인이었습니다. 견원지간 사이인 유대인과 사마리아 사람 사이의 적대 관계를 어린아이도 아니요 이미 성인인 빌립이 왜 몰랐겠습니까? 유대인이 자기 발로 사마리아를 찾아가서 사마리아 사람들과 진리를 논한다는 것은 자신과 같은 유대인들로부터 혹독한 비판과 조소를 불러일으킬 수도 있음을 어찌 빌립이 몰랐겠습니까? 그 모든 것을 알고서도 빌립이 사마리아를 찾아간 것은 그것이 결단과 의지의 소산물이었음을 알게 됩니다. 만약에 빌립이 그때 자기가 하고 싶은 것만을 행하는 사람이었다면 절대로 사마리아를 찾아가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빌립이 결단과 의지를 통해서 사마리아를 찾아갔던 것은 주님의 말씀에 의거해서 그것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이라고 깨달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때 빌립에 의해서 사마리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짐승으로 간주하는 사마리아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습니다. 그들이 세례를 받았습니다. 심지어는 마술사 시몬까지도 세례교인이 되었습니다. 빌립이 사마리아에 들어가기 전까지 생각지도 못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만약 빌립이 사마리아 방문을 마땅히 행하여야 될 일로 생각하고 사마리아를 찾지 않았더라면 절대로 확인할 수 없는 소중한 영적 경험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사마리아를 찾아간 빌립의 이 행함은 응당 또 다른 행함으로 이어지지 않았겠습니까? 본문 이십육 절을 보시겠습니다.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주의 사자가 사마리아에 있는 빌립에게 남쪽으로 가서 광야 길까지 내려가라고 명령했습니다. 이 명령을 내린 주의 사자가 구체적으로 누구입니까? 본문 이십구 절을 보시겠습니다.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 간지라. 주의 사자는 바로 삼위일체이신 성령님이셨습니다. 그 성령님께서 빌립을 인도하신 것입니다. 인간의 행함은 반드시 또 다른 행함으로 이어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악행이 악행을 낳는 법이고 선행은 선행으로 이어집니다. 그러나 인간 행함의 주체가 인간 자신일 때, 다시 말해서 자기 자신이 행함의 절대 기준이 될 때, 인간은 선이라 생각하고 행하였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얼마든지 악일 수 있는 것이 있고, 인간이 선을 행하고도 자기 자만에 빠져서 얼마든지 실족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마땅히 행하여야 할 것을 행할 때 그 행함은 행하여야 될 또 다른 행함으로 이어지지만, 중요한 것은 이때 행함과 행함 속에 사이에 반드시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개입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행하여야 될 것을 행하는 자는 실족하는 법이 없습니다. 성령님께서 언제나 그를 인도하시고 가야 될 바른 길을 깨우쳐 주시기 때문입니다. 사마리아에 있는 빌립을 성령님께서 남쪽 광야길로 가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때는 빌립이 사마리아에서 복음 전도를 성공한 직후였습니다. 만약 빌립이 사마리아에 그냥 계속 머문다면 온 사마리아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을 것이요, 보다 편한 삶을 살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님께서는 안락한 삶이 보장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는 사마리아를 떠나서 아무것도 없는 광야길로 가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하지만 빌립은 단 한 번도 왜 하필이면 광야길이냐고 원망하거나 항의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마땅히 행하여야 될 것을 행할 때 성령님께서 얼마나 큰 섭리를 이루시는지를 사마리아에서 자신이 직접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빌립이 성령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광야길로 갔을 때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본문 이십칠 절을 보시겠습니다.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사도 빌립이 성령님의 명령을 쫓아 아무것도 없는 광야길에 가서 바로 거기에서 만난 사람은 에디오피아의 고위 관리였습니다. 이 사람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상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한마디로 아프리카 이방인이었습니다. 주님께서 이천 년 기독교 역사상 최초로 사마리아에 가서 복음 전하는 역할을 빌립에게 주셨는데, 그 주님께서 이번에는 이천 년 기독교 역사상 이방인에게 복음 전하는 최초의 그리스도인으로 다시 빌립을 초청하신 것이었습니다. 그 사실을 확인했을 때 빌립의 놀라움과 감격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본문 이십칠 절은 일어나 가서 보니로 시작됩니다. 하지만 보니로 번역된 헬라어 이두는 영어로 behold, 즉 우리말 감탄사 보라입니다. 광야길에서 아프리카 이방인을 만나고 주님께서 또다시 자신을 최초로 이방인을 위한 도구로 쓰신다는 사실을 확인했을 때 빌립이 얼마나 감격했으면 감탄사를 발했겠습니까? 보라, 이것이구나. 이런 일도 맡기시는구나. 그리고 빌립은 기독교 이천 년 역사상 이방인에게 최초로 세례를 베푸는 최초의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본문 사십 절을 보시겠습니다. 빌립은 아소도에 나타나 여러 성을 지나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가이사랴에 이르니라. 이스라엘 동북쪽 사마리아에 있던 빌립을 성령님께서 부르시어 이스라엘 동남쪽 광야 길로 인도해 가셨습니다. 거기에서 성령님께서는 이번에는 서남쪽 아소도에서부터 지중해 연안을 따라서 서북쪽 가이사랴에 이르기까지 온 이스라엘을 누비며 복음을 전하게 했습니다.
이때까지 예루살렘을 사수하고 있는 사도들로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만을 놓고 본다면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감히 넘볼 수도 없을 만큼 빌립은 위대한 그리스도인이요 위대한 전도자였습니다. 그러나 빌립의 그 위대한 삶은 처음부터 거창하게 시작한 것이 결코 아닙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마땅히 행하여야 될 것을 행하기 위해 사마리아를 찾아가던 그 작은 발걸음부터 시작했습니다. 그가 의지를 다해 주님을 위해 행하여야 될 것을 행하려 했을 때 성령님께서 그를 당신의 도구로 쓰시고 그를 통해 당신의 섭리를 이루셨던 것입니다. 영화 슈퍼맨의 주인공이었던 미국 미남 배우 크리스토퍼 리브는 천구백구십오 년에 낙마해서 불행하게도 전신마비로 이천사 년 세상을 떠날 때까지 병상 생활을 했습니다. 그가 사망하기 몇 해 전에 씨엔엔에서 그의 병상을 찾아가서 한 시간 동안 특집 회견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비록 병상에 누워 사진은 못 쓰지만 리브는 기자의 질문에마다 밝고 명랑한 목소리로 또렷또렷하게 대답했습니다. 회견을 끝내면서 기자가 마지막 질문을 던졌습니다. 만약 당신이 예전처럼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다면 제일 먼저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이 질문에 대해서 리브는 눈으로 방문을 가리키면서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제일 먼저 방문을 열고 나가겠습니다. 얼마나 명답입니까? 세상에서 아무리 크고 거창한 일도 방문을 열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 어떤 큰 일도 방문을 열고 나가는 작은 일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는 하고 싶은 것을 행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마땅히 해야 될 것을 행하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행함은 반드시 또 다른 행함으로 이어집니다. 처음부터 거창한 것을 행하려 하지 마십시다. 그러면 언젠가 쉬 실족할 것입니다. 가장 작은 것, 지금 이 시간 순종의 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행함의 문을 열고 나가십시다. 그 문 밖에 성령님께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 날마다 마땅히 행할 것을 행하십시오. 주님께서 빌립을 통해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가 상상치도 못했던 당신의 섭리를 이루실 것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지 못했는지, 성경을 읽고 예배에 참석하면서도 우리 각자를 위한 성령님의 음성을 왜 들을 수 없었는지 그 이유를 이 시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을 믿는다면서도 우리가 하고 싶은 일만 하려고 했을 뿐 그리스도인으로 주님의 말씀을 쫓아 마땅히 행하여야 할 일을 행하려 하지 않았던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생각은 생각을 낳을 따름이요 오직 행함이 행함으로 이어짐을 깨닫게 해주신 주님, 내가 결단과 의지를 다해 마땅히 행하여야 할 것을 단 한 번이라도 행하는 순간부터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볼 수 있고 성령님의 음성을 확연히 들을 수 있음을 일깨워 주신 주님, 이 시간 우리 모두 말씀에 순종하는 문, 말씀에 순종하는 행함의 문을 열고 나가게 도와주옵소서. 그 문 밖에서 기다리고 계시는 성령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하옵소서. 매 순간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눈뜨고 성령님의 말씀에 귀가 열리게 하옵소서. 성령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마땅히 행할 것을 행하는 우리의 삶을 통해 주님의 말씀이 온전히 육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와 같은 우리의 삶을 통해 뭇 사람의 인생이 새로워지게 하시고 이 어두운 세상이 날로 밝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